우리가 딸기 농장에 오는 일이 다 있다, 그지? 진짜 갑자기 부모가 된 게 확 느껴지네.
바이. 오. 오, 이제, 오, 이제,
<laughs> 잘 뛰네.
오, 이제, 저 미끄럼틀 타도 되고. 여기로 계단으로 올라가는 거야. 일로 와. 조심해, 여기 올라가 볼래? 올라갈 수 있겠어? 언니 오빠들도 엄청 많이 온다.
유라 친구도 있고 언니 오빠도 엄청 많이 온다.
아유,
유리 내려와봐. 슈! 그 잘했어요.
엄청 아유다.
여기도 타요 있고 장난감 엄청 많다. <gasps> 이거는 뽀로로 비행기인가 봐.
오, 딸기가 이렇게 유리한테 오기까지 여기서 자라는 거야.
아, 이렇게 열어주시는구나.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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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선수, 선수, 선수. 선수.
<laughs>
마셔봐라.
가자, 가자.
딸기 따러 가자. <laughs>
자, 유리 이거 하나 해.
유리 바구니 가자.
가자. 아빠 손 잡고.
우와.
좋습니다. 그래서 100g이나 50g을 더 드리는 거예요.
네.
다 따신 다음에 그 의자에 앉아 계시면 되고요. 높은 데서 따지 마시고 다 내려온 것만 따시면 돼요. 자, 따는 법은요. 이렇게 손가락 끼우고요. 살짝 잡은 다음에 이렇게 탁 꺾으면 돼요. 이렇게 당기는 것보다 탁 꺾으면 잘 까집니다. 이렇게 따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와!
우와, 유리가 땄다.
이러.
유리 딸기 땄어?
옳지.
우와, 유리가 딸기 땄어.
또 가보자. 또 가보자.
우와. 유리가 이거 따볼까?
오야! <laughs> 여기 담아. 여기 넣어. 옳지. 이거 따볼까? 옳지. 우와! 잘하는데. 아, 잘한다.
잘했어.
또 가보자. 일로 가보자.
유라, 엄마도 딸기 땄어.
일로 와봐.
이거 아빠 갖다 줘. 아빠 갖다 줘.
일로 와봐.
가자, 가자.
어딜까?
<laughs> 유리 재밌나 보다.
이러 이거 왕딸기인데? 이거 팔 가? 0. 자, 와, 어머 보여줘.
유라, 진짜 큰 왕딸기네. 유리 잘했어요. 옳지, 잘했어요.
딸기 두 개만 더 따고 가자. 아니, 그만 딸 거야?
흥미 떨어졌어, 이제.
가자, 일로 와, 그러면. 밑으로 들어가야 돼. 일로 들어가야 돼, 일로 와. 머리 조심. 조심, 조심.
옳지.
가자, 일로 와. 야, 딸기 먹어봐. 딸기 먹어봐. 닫고 너 닫고. 응.
<laughs> 맛있어?
아우, 잘 먹네. 머리가 간지럽나?
핀 다시 꽂아줘야겠다.
해줘. 내가 하면 내구성이 약해서.
<laughs>
별 체험을 다 해본다. 앞으로 많이 해야겠다.
재밌다. <laughs> 할 거 많아.
갯벌 체험도 해봐야 되고.
아, 너무 재밌다, 근데.
재밌다.
재밌어?
재밌대. <laughs>
근데 내가 처음 봤던 데가 여기여가지고.
근데 유리 진짜 잘 먹는다.
<laughs>
<laughs> 분명히 아침 먹고 왔는데. <laughs> 야, 여기 올대 프루츠.
이마무요.
저기 나무 있. 어? 유라, 저기에 검은 고양이 있다. 검은색 고양이. 저기. 검은색 고양이 있다, 그치?
부탁이. 아무데 고라니. 아무데 고라니.
맞아. 유라, 우리 저기 나무도 구경하러 갈까? 엄마 손 잡아봐.
응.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나무가 있어.
나무.
<laughs>
이렇게 마무하는.
나무가 있어.
딸기 케이크 안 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딸기 많이 먹어.
아, 우리 엄마가 케이크 줄게. 아빠 포크 가져온대. 유리 여기 앉아. 아, 잘 먹는다.
뭐해, 이거?
<laughs>
이거 보고 있을 거라마?
머리 흔들리는 거 봐. <laughs> 유라, 이거의 이름은 킹크랩이야.
우레비야.
킹크랩 엄청 크지?
이거.
어.
어디 있어?
킹크랩이 움직이지?
이 고양이 어디 있어?
유리 바나나 깎아 샀어요. 퍼핑링. 따라해봐. 퍼핑링.
껍,
굿모닝입니다. 일상 영상을 long-form 형식으로는 진짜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요새 숏폼 촬영에 맞들려서 계속 숏폼 형식으로만 찍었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카메라를 켠 느낌? 주말에 딸기농장 다녀오고 나서 유리가 거의 3개월, 4개월 만에 오랜만에 감기 증상이 있어서 이번 한 주는 정말 집콕으로 보냈어요. 토요일 오후였나? 미열이랑 콧물이 시작되면서 토요일 밤에는 한 시간에 진짜 한 번씩 깼던 것 같아요. 잠을 아예 못 자더라고요. 너무 막 고통스러워하면서 숨을 못 쉬니까. 그래서 이제 일요일에는 계속 집에 있었고 월요일 아침 되자마자 소아과 가서 진료받고 약 처방받고, 근데 이제 콧물이랑 기침을 달고 있다 보니까 뭐 유리가 빨리 낫기도 해야 되지만은 다른 아기들한테 옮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가던 이제 놀이방이나 뭐 문센도 일절 안 가고 계속 집콕 육아를 했죠. 내일이 금요일인데 내일은 문센 유리가 되게 좋아하는 수업이 있는 날이거든요. 근데 또 마침 약이 오늘 먹으면 딱 끝나는 양이어서 이제 오늘이랑 내일 상태 보고 뭐 병원을 가든 추가로 가든 문센을 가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가을 겨울은 유리가 안 아프고 지나가는 것 같아서 그때 한번 속으로 그런 생각했던 것 같거든요. 아, 배도라지를 잘 먹여서 그런가? 이번 가을 겨울은 그냥 지나가네 했는데 속으로만 한 생각이었지만 말이 씨가 된 느낌. 그거 아시죠? 엄마들의 금기어. 우리 애들은 잘 먹어, 우리 애들은 잘 자 이런 말하면 바로 안 먹고 안 자고. 역시 말 조심해야 돼. <laughs> 마침 이번 주가 영하로 내려가고 엄청 추워서 그냥 여차저차 잘 됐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다음 주부터는 완전 봄날씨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날씨 따뜻할 때 못 나가면은 좀 마음 아픈데 그래도 그나마 날씨가 엄청 추워가지고 다행이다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완전 무장하고 산책 정도 가볍게 해도 되긴 될 것 같은데 애들 없는 대로. 근데 지금은 남편도 출장 주간이어서 이제 5일 정도 제가 혼자 육아를 오롯이 해야 되는 상황인데 또 작년에 열나나가 입원하는 걸 한번 겪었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걱정이 되는 거죠. 지금은 심하진 않은데 요새 또 독감이랑 폐렴이 유행이라고 하기도 하고 만약에 남편도 없는 상황에서 엄청 아기가 아파서 그런 곤란한 상황이 생기면 안 되니까 그냥 조심하자 하고 이번 주는 완쾌를 목표로 집콕 하려고 합니다. 이번 주까지 약을 잘 먹고 다 낫고 다음 주부터 날씨가 아주 좋다고 하니까 열심히 또 다녀야죠.
오늘 원래 요새 계속 죽을 만들었었는데 아침으로 유리가 오랜만에 바나나 오트밀 먹고 싶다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제가 주로 바나나 오트밀 만들 때 영상을 많이 찍어서 아침으로 이것만 먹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왠지 계실 것 같은데 그렇진 않고요. 요새는 여러 가지 들어간 죽 위주로 많이 먹이고 빵도 먹이고 과일이랑 요거트 먹일 때도 있고 오늘은 오랜만에 바나나 오트밀. 유라, 바나나 오트밀 먹자. <laughs>
바나나 눈이.
스모 등장. <laughs> 우리 어떡하면 좋아? 맛있어요? 유리는 바나나 오트밀 좋아하지.
맘마 먹고 싶게 먹고 나 음료를 오니까.
유리 맘마 먹고 의사놀이 할 거야?
응.
<laughs> 의사 선생님 놀이 할 거예요? <laughs> 머리가 기역자예요? 37.2. 먹을 때는 체온이 좀 올라가기도 하고 유리가 원래 기초 체온이 높거든요. 그거 감안해도 이제 열은 완전히 안 나는 것 같아요. 문제는 콧물이랑 마른 기침이에요. 얼른 떨어져야 될 텐데. 유리 밥 먹고 약 먹고 얼른 낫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오트밀 포리지를 5분도 안 돼서 다 먹은 것 같아요. 과일 달라 그래서 사과랑 딸기 좀 주려고요. 근데 유리가 사과는 그냥 씹어서 즙만 먹고 뱉거든요.
네네네네네.
그래서 유리 사과는 조금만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제가 먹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
딸기 농장에서 따온 딸기를 먼저 먹었더니 그 이전에 마트에서 샀던 조그만 딸기는 지금 거의 가기 직전이에요. 빨리 먹어야겠다. 짠! 2차 아침 메뉴 여기 있습니다.
오.
유리 사과랑 딸기. 이건 엄마 거.
까와.
아, 차가워. 후식은 치즈. 유리 치즈가 먹고 싶었어? 두 손으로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네. 아이고, 자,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어라.
옳지. 치카 치카. 아, 여기는 엄마 치과예요. 윗니빨도. <laughs> 이제 <laughs> 양치했으니까 이제 약속대로 꺼내줄까?
또,
네, 해야지.
네.
알았어, 꺼내줄게. 세수하자 이제.
네, 고기.
자,
오.
보들들 보들들 깨끗이 씻어요.
모두 모두 모두
다 했다. 우리 포득포득 씻어요 노래 불렀어?
응.
<laughs> 됐다. 끝 해야지. 여기 보고. 끝! 이제 옷 갈아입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 뽀뽀. 우와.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엄마.
<laughs>